이게 무슨 저기,
배추전.
어?
배추전.
어, 배추.
유명한 배추전인데, 아무튼
이건 또 뭐야?
이거 뭔가 봐봐.
이거는 간식이가.
간식이지. 간식도 하나 있는데. 간식도 하나 있는데. 간식 막걸리 하나 있는데. 막걸리 한 잔 할까?
이거
막걸리 한 잔 드셔봐. 이게 남원 막걸리래. 남원 색 막걸리.
막걸리?
일요일날 이게 막걸리 이렇게 한잔 하는 거지. 한 모금만 하셔.
이건 너무 많은데.
이게 샀어. 배추전이야. 응? 젓가락질 다 해야 된다, 아버지. 젓가락질을 너무 안 해. 응? 맛있지?
남원막걸리가 이까지 왜 올라와?
<laughs> 이거 올라오지, 뭐.
지 맘대로 올라오나?
버스 타고 올라오지. 아니, 트럭 타고 올라오지, 뭐. 택배로 올라오지, 택배로. 화물차 타고.
이 막걸리 보니까 밤새도록 올라오리라. 밤에. 아침에 밤새도록 올라와라.
막걸리가?
그래서 우리 이제 구름기예요.
그러니까.
그게 이제 차가, 그 운송차가 정해져 있어.
네, 배분하는 거잖아. 아유, 아버지 뭐 모르시는 게 없네. 우리 아버지 모르시는 게 없어요.
나도 경험한 건데, 송정 본사 지을 때, 그때 이제 그 자재를 부산에서 타가 올라와가지고, 그 외에는 직경을 하니까.
주면서. 아,
직영을 안 할 바면 여기서 뭐 사다 하면 되는데, 그게 직영하면 돈이 영 적게 들어가거든.
그러니까 원자재를 하려니까. 그 총주정이 어디지?
응?
지금 어디 있지?
누가?
그 총지정 그 본사가, 아버지가 지은 본사가 어디지?
아직 있잖아.
무슨 동이지?
그 역삼동 있잖아요.
아, 기억하시네요. 강남 역삼동에 총지정 본사가 있잖아.